밥 만들어요. 밥.
아, 밥하고 있어요, 지금?
밥.
여기서 할 수 있구나, 여기서. 좋아요. 이거 방 한 개 얼마예요? 응?
몽골 돈으로.
몽골 돈으로.
몽골 현금으로. 잊어버렸어요. <laughs>
잊어버렸어요, 몽골 돈 그 숫자. 아, 한국말로 잊어버렸구나. 그러면 거기 이렇게 해봐요. 그걸로.
예.
계산기로 해봐요. 얼마야? 사람 관계없어요? 3명, 4명 괜찮아?
아니.
괜찮아? 2명?
2명.
2명? 그럼 애기도 괜찮아?
애기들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2명.
애기들은 아버지.
이거 가격 괜찮아? 이거 싸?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구나.
맥주 먹어요?
안 먹어. 술 안 먹어. 못 먹어. 이따가 삼겹살 조금.
아르샤.
어?
아르샤.
아르차가 뭐야? 요구르트?
컵.
그럼 아기는 이거 뭐야? 술이야?
술 아니고?
술 아니야?
아니요.
음료수야? 그런 거.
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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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거 좋아.
예, 그럼 이거 베개다 아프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Yes, yes. 아기 차 가지고 왔어요? 차?
예, 예, 예.
차 가지고? 오늘 울란바타르 출발했어요?
아니,
그럼 어디에서 왔어요?
울란바타르에서 왔어요. 예.
울란바타르 아침에?
아침 아니고, 저는 여기서 내일 가는데, 근데 3일 됐어요.
여기 온지?
예, 3일. 오늘하고,
오늘하고. 어제, 그저께.
그저께, 예.
아, 내일 나가요?
예.
내일 가요? 어디로? 울란바타르?
예, 예, 예. 근데 내일 모레 한국 가라고요.
한국 가요?
예.
왜? 놀러?
놀러 조금 왔다 갔다.
아기 그 울란바타르에서 뭐 해요?
제가 군대 사람이에요.
군인?
그예, 군대.
그러니까 지금 군인이에요?
예.
아, 군인이구나. 그 지금 휴가예요, 휴가?
예, 지금 휴가예요.
휴가에서 가족들하고 놀러 왔구나.
네네네네네네.
군인이구나, 아기가. 그럼 군대 생활 몇 년 했어요, 몇 년? 군대 생활.
2층.
20년?
예.
아, 언제부터? 2000. 그럼 언제 한국 갔어, 한국?
아, 한국에?
군인이라면서, 군인.
아, 군인
군인 전에?
조금 파우스했고, 근데 가 일하고, 또 군대도.
일하고 와서 군대. 아, 젊었을 때.
네.
아기 지금 몇 살이에요? 몇 살? 나이?
나이미 50.
50살?
예.
50살. 지금도 군대예요? 군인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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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도 군인이구나, 아기. 와우! 우와, 멋있다, 아기. 지금도 군대.
네네.
와, 이야, 멋있다, 이거, 정말.
거래날
이거 몇 개예요?
세 개. 더 큰 거 세 개.
별? 별?
예, 별.
별 3개?
예.
한국에서 무지 높아요. 별 똑같아?
네네네.
한국처럼?
똑같아.
별 3개?
예.
반가워요.
괜찮아요.
<laughs> 이야.
이건 한국에 뭐야? 펄?
별.
벌.
스타, 영어로 스타.
아, 아.
별. 별 있어요. 그 다음에 꽃 무궁화 있어요.
네네네네네네네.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있어요. 한국.
헐 세 개 이름 뭐야? 아, 영어로 걸리날.
Colonel, 장군, 장군, 장군.
아, 아. 장군? 한국어로 장군?
장군, 장군인데 별 한 개, 준장, 소장,
한국말도 장군. 큰 거 별.
큰 별, 중장, 중장, 중장,
준장? 춘장? 춘장.
4개 있어요. 그 다음 3개 있어요. 2개 있어요. 1개 있어요.
아, 춘장.
중, 중, 중.
중, 준장.
중장. 아, 한국에 높아요. 아주 높아.
아, 네.
몽골에도 높아요?
네네네.
이야, 좋아, 아주. 아. 그럼 군대 생활 20년 넘게 했어요? 20년?
네네네.
그럼 지금 울란바타르 근무해요? 아니면 울란바타르?
울란바토르.
아, 이게 군인인데도 한국에 가끔 가요? 군인들 만나러?
아니?
안 가요?
아, 갔다 왔어요.
군대 만났어요? 군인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아니요, 아니요. 안 만났어요. 거기 일주일 돼가지고, 전중, 원서대학교, 원서, 연세대학교.
연세대학교, 연세대학교 맞아요.
연세 말고, 아, 연세 말고, 원주, 아니에요.
말고? 대학교 갔다 왔구나. 원주?
우석, 우석.
우석대학교, 전주 우석대학교.
우석대학교 갔다 왔, 예, 전주로 갔다 왔어요.
왜 갔다 왔어요? 누구 만났어요?
아, 일 많이 하고, 아, 사장님한테 만나고, 그랬어.
야.
1년 된대.
1년 전에. 1년 전에 만났구나.
1년 전에.
이거, 아, 어우, 장면이구나.
도장!
어?
이거 우리 돈자. 이거요.
육군 있어요, 육군. 육군, 이거, 육군.
없어요.
우리 한국에 육군 있고, 비행기 공군 있어요.
네.
그 다음 바다, 배, 해군 있어요.
네.
3개 있어요. 여기 몽골 어때요? 오늘 비행기 있어요? 해군, 아, 공군 있어요?
어디로?
우리 몽골에 비행기 있어요?
네.
비행기 부대.
비행기?
비행기 군인 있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배 군인 없어요? 배.
배, 바다?
바다 군인 없어요?
바다는 없어요. 비행기도 있어요.
비행기 있어요?
비행기 두 개 있대.
그리고 다 육군이거나 육군.
네, 네.
여기 부대.
네, 네.
그죠?
전주,
잘 지내십니까? 누가 친구예요?
네네네. 아니, 이게 노래, 이게, 이거나 우리 거, 우리 거.
어디, 이거 아니고, 이건 자기 거고. 잘 지내십니까? 이랬는데, 누구예요, 이 사람?
아, 잘 지냈, 그
Hello, 누구예요, 이거 친구?
친구야.
준홍, 유준홍.
어, 맞아요. 우석대학교 사람인데.
우석대학교 교수예요? 교수?
네, 네네네네.
야, 우리 아주 군인 별 세 개 장성을 만났습니다, 이게 지금. 아유, 한국에도 가끔 간다는데, 우석대학교에, 여기, 사장님?
이거 우리 사장님이. 예.
무슨 사장님?
거기 한국에서 일했을 때, 여기는 연수에서 일했어요.
아, 한국에. <laughs> 어디에서 일했어요?
연수에서 캠퍼스. 캠퍼스.
학교에서 일했어요?
예, 예.
그때 사장님이요?
근데 여기 사장님이에요.
옛날 찍은 거,
이게 내가 2016년인데, 예, 10년이 애기 하고 갔다 왔어요.
2016년,
근데 아들하고 먹었어요.
아들 데리고, 아들하고, 여기 어디야?
맞아.
몽골이야?
한국의 캠퍼스.
한국에. 아, 아들하고 같이 갔구나.
아버지, 우리 아버지
그래요. 아버지?
엄마들.
아주 살아 계세요?
아니, 울란바토르 있어요.
아, 계세요, 지금?
아, 지금 4월 달 아버지만 갔어요.
아, 4월 달에, 올해 4월 달에, 나이는 80,
나인 8, 86, 6세.
6세. 아, 86세.
아, 엄마 87.
엄마 한 살 많아.
지금 살아있어요.
지금 살아 계세요? 그럼 아기하고 같이 살아요, 엄마? 아니, 따로 살아.
아니, 따로 따로. 우리 형한테 엄마.
형하고 살아.
아, 형님.
아.
이거 다시 해야죠.
별, 별, 별. 아, 중장.
별, 춘자, 중, 중장.
중, 중. 장. 중장. 중장이에요, 중장. 사스릭 하고 있어요? 사스릭? 지금?
여기 이거
와. 와, 돼지고기?
돼지고기.
이야, 돼지고기 사실릭.
이거 소고기.
아, 이건 소고기예요? 소고기 사실릭. 또 이거 맞네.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이거 소고기?
아, 소고기.
저녁 먹어요, 저녁?
아, 먹어.
저녁 먹어요? 한국말 어떻게 해요, 한국말?
좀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한국 오면은 한국어.
아, 한국에 5년 있었어요? 아, 그러네, 한국말 할 줄 알지.
좀 알아요.
아, 잘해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지금 울란바토르에서 왔어요?
아, 올라마.
아, 오늘 왔어요, 오늘? 어제?
어제.
어제 왔어요? 자, 사실리.
아저씨, 좀 밥 먹어.
밥 먹어, 예. 그냥 조금, 조금.
아, 좋아.
조금, 조금.
대, 10, 아, 양, 아, 야고기.
어? 10? 양, 양. 양고기. 아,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가 뭐야? 양이, 뭘, 어떻게, 혼, 혼, 혼.
아, 아, 있어.
혼, 혼 있어요? 혼? 아, 있어요? 와. 누구예요? 친구? 형, 형.
아, 눈세, 형, 아, 눈세, 아,
동생, 동생.
형이고 누가 동생이에요?
동생.
여기 동생, 또 와이프, 동생 와이프, 또 누나.
동생, 와이프, 누나.
아, 가족이구나, 가족. 알았어요. 그래. 하나 준다고? 나 지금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어우, 여기, 아우, 있구나.
아, 예, 먹어.
아니, 조금만 줘요, 조금만.
먹어, 먹어,
아니, 나 밥, 식당 가야 돼, 식당.
먹어.
조금만 줘, 조금만.
괜찮아, 먹어.
조금만 줘.
먹어, 먹어.
아, 가만있어 봐. 뭐가 돼, 그럼?
저희 남편.
남편.
남편 누나의 남편.
잠깐만. 남편.
제 남편의 누나.
남편의
친누나의 남편.
누나의
이분.
이분이 누나, 아니, 잠깐만. 남편의
남편의 친누나의 남편.
친누나의 남편의 친누나의, 그러면 그 남편하고 이 와이프하고 형제지간이야.
네, 맞아요. 친자매.
누나예요?
네.
누나?
이 남편이거든요.
남편.
남편의 친누나의 남편.
의 남편.
<laughs> 헷갈리죠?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알았어요, 뭔 얘기인지.
그럼 뭐가 돼요?
뭐가 되냐면, 여기 사이에, 그냥 그거 고모부야, 고모부.
저희 사이에? 고모부?
아, 고모부.
아, 고모부.
왜냐면 여기가 그 누나 보고 고모 이렇게 하잖아. 고모 이렇게 불러요. 근데 고모의 남편이니까 고모부.
고모. 여기 사탄 좀.
아, 고마워요.
큰 누나가 그 미국에서 왔거든요.
왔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그래서 놀러 왔구나. 이거도 양도?
허벅 알잖아요.
서로 알죠. 아주 안 됐잖아. 다 됐어?
아니면 좀 이따가 드릴까요?
좀 이따가 좀 이따 줘. 여기 우리 1호실.
어디서 먹으셨어요? 1호실?
아, 참.
아니, 지금 조금 빼줘. 우리
이게 지금 먹을 수 있어, 이거? 익었어요?
다 익었어요?
다 익었어?
다 익었대요.
고모부, 고모부. 오케이, 고모부예요, 고모부.
뭐.
야, 아주 보기 좋네. 우리 몽골 가족들이 가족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이제 오늘 이틀째.
이틀째, 맞아요.
내일 아마 갈 거예요.
내일 어디 울란바토르 가요?
네, 울란바토르 가요.
야, 보기 좋네.
그쵸.
가족끼리.
얼마면 한 40년, 아니 25년 정도 안 왔다가 그 큰 누나가 미국에서 8월 22일 날 왔거든요.
누나 미국에서? 왔어요? 아, 너무 오래 만났구나.
너무 오래 만나서.
그래서 아주 다들 기분 좋구나.
맞아요.
저 지금 이거 가지고 밥 먹고 올게요.
아, 예, 예.
놀러 올게요.
드시고 오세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참 이름이?
저 선이라고 해요.
선이?
네.
아, 너무 한국말 너무 잘한다. 어디 한국 회사 일한 거 아니에요?
아, 저희 학교 대학생이었다가 유학하다가.
유학했어요? 한국에서?
네.
무슨 대학?
강원대학.
경원대.
강원대학.
우리가 내 강원도에서 왔잖아요.
그래요?
강원도.
어디서요? 저 춘천에서.
춘천에서 있었지. 우린 강릉.
강릉. 저번에
해변가에. 아이 참.
저번에 고성? 고성? 그 해변 있잖아요.
고성, 고성.
고성. 거기 갔다 왔거든요.
아, 알았어요. 빨리 우리 밥 먹고 올게요.
네.
네. 네. 아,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laughs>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laughs> 야, 사방에 이거 친구들 만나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지금. <laughs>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laughs> That's good.
어려세요.
어, 괜찮아.
<laughs> 한국 사람 좀 말레.
다 알아들어, 다 알아들어.
비슷해. 똑같은데 조금 <laughs> 해도 어찌지는.
다 알아요. <laughs> 이거 괜찮아. 이거 주면 돼. 아유.
예.
어. 아유.
나 저 버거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괜찮아, 괜찮아. 아기 다 먹었어요?
예.
예? 다 먹었어? 같이 먹어요.
예, 예.
나도 저기서 조금 먹었어요, 저녁.
샤를락?
아니, 저기 식당.
아, 식당.
식당에서 줘요. 밥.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하고 밥하고. 이거, 이런 거 한국에 없어요, 이거. 몽골만 있어요?
몽골 있어요.
몽골 있어요.
이거 러시아. 러시아.
고러시?
아, 맞다.
러시안.
아, 러시아.
러시아 성.
아, 러시아 거예요.
네.
이거 먹어요, 이거 먹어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먹어요?
예.
오케이.
뜨거운 거.
오케이, 더운 거. 오케이. 고마워요.
괜찮아요.
Баярлалаа.
벨라, 벨라.
Баярлалаа.
수고했어요.
그 언제 와요? 며칠 있어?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돼가지고 나오는데 일주일 돼가지고 여기
다시 일할. 야, 이거 완전 한국식이야, 한국식. 이거 이렇게 먹는 거.
네, 똑같아.
똑같아.
김치.
김치도 있어요.
김치 있어요.
한국 가가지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요.
예.
그럼 내일 울란바토르 가요? 내일에? 아침에? 오후에?
예, 점심 먹고 가야 돼.
점심 먹고? 여기 울란바토르 몇 시간 걸려요? 5시간? 3시간? 더 걸려? 3시간 더 걸려.
3시간인데?
3시간? 3시간?
예. 멀리 안 가면 3시간인데?
바로 가면?
예. 80 밀라.
80km.
예, 80km 나온 3시간에.
3시간 걸려요? 아기 여기 가끔 와요? 가족들하고 여기 캠핑?
우리 와이프, 우리 다리미.
딸내미 또. 딸내미 몇 명?
또 딸내미 있어요.
두 딸내미.
요 또 딸내미.
<laughs>
<laughs>
와이프 집에만 있어요? 일 안 해?
있어요.
일 있어요? 내일 모레 아시아나로 간다고, 아시아나? 그럼 거기 친구한테 연락했어요? 한국 친구?
있어요.
그 사장님 만나?
Энэ эдний гişүүд шүү дээ.
예, 예. 아이고, 예.
Сая ингээ яваа.
우리 와이프 한국에 갔다 왔어요.
ансамблаар орсон.
언제?
한 달 먼저.
한 달 전에?
네, 전에. 이곳 사람들이 알아요.
이 사람 parliament야.
네, Parliament.
국회의원. Parliament, 어?
그것들 우리 와이프 그런 사람이에요.
정부 일이에요?
네, 네.
정부? 몽골 정부?
네.
그런 거 일하신다고?
네. Parliament?
이 사람 parliament 사람이에요.
네네네.
의원.
네네네네.
이거 갔다 왔구나.
그래서 만났어요, 한국에.
한국에 가서? 여기 다 몽골 사람들이에요?
네네네.
오. Parliament 빌딩 갔다 왔구나.
네.
나 цагаан.
안현동.
안현동?
응.
안현 시티.
안현 city? 이 사람은 city parliament.
아, 맞아.
맞아. 그럼 와이프 정부 일해요?
네네네.
정부 일 Government.
네네. 네네. 근데 큰 정부는 아니고 아까 안현시티 똑같은 거에.
아, 작은데.
우리 울란바토르, 울란바토르, 항올, 바얀주르, 수흐바타르.
예.
항올이. 그건 조금씩 있는 거.
항올. 아, city, city.
네.
City에.
오케이. 캠포동 그런 거 똑같아. 항올동. 우리 다 뭐야? 내가 다 하고 그렇게 해서 10월 달에 다 했어. 여자 우리 봐도.
여기다 울란바토르. 어?
네, 항월동.
항월, 아, 동행. 나섬이 위원, Committee.
네, 한개 여자야.
알았어요.
전주.
전주 우석대, 전주 우석대.
전주 사람인데.
전주 사람.
근데 이거 한국 사람이야.
사장님 옛날에. 아니요?
예, 맞아요. 이거는 이거 사람들은
이게 뭐, 이거 뭐 주는 거요? 선물?
네, 나 선물 주.
선물로 술?
술 아니고.
보드카 아니고?
커피. 커피. 옷이.
캐시미어, 캐시미어.
캐시미어.
아, 그거 너무 좋아요.
네. 캐시미어.
선물로 줬어요?
네네네. 같이 있는 거 다 한국 사람들이야.
그럼 이렇게 하면 한국 사람 지금처럼 한국말 해?
네.
한국말?
네.
<laughs> 조금 알아들으니까.
조금 알아들으니까.
한국에 친구들 많아서 좋겠다. 가끔 한국에 있는 사람 친구들 또 몽골로 와요?
왔어요. 또 왔어. 한 번, 세 번 왔어요.
세 번 왔어? 어디 갔나? 이리 딸 데리러 와. 연필. 응.
그리고 이렇게.
응. 여기. 연필. 연필, 오케이.
자, 고맙습니다.
Баярлалаа 해야지, баярлалаа. 고맙습니다.
Баярлалаа.
<laughs> 맛있다.
저렇게 캠프파이어가 시작됐습니다. 자, 캠프파이어 대신 불장난을 하고 있습니다.